안녕하세요, 쭌북이입니다.
자, 오늘은 마크 생존기를 해볼 건데요. 하필이면 이런 데서 생성됐는데 저거 뭐냐? 유적지냐? 내꺼, 내꺼. 그거 좀 내가 가져갈게, 일단. 삽, 삽. 금 몇 개야, 형아? 마을이다, 눈꽃마을.
아, 그게 마이크를 안 켜고 했어요, 제가.
아우, 진짜 바보.
바보요? 너무 심하네.
네, 바보요.
심하시네.
뭐가 심해요? 바보 맞잖아요.
때릴까요?
아니요?
아니, 죽일까요? 아니면?
아우, 다 나무밖에 없어. 여기는 왜 이렇게 다 나무야?
나무가 필요하잖아. 나무를 많이 얻어놔야 됩니다. 됐다.
아, 금곡 만들 수 있는, 어?
잡시다. 빨리 잡시다. 빨리 잡시다.
이제 않겠습니다.
저는 그럼 땅을 파고 있겠습니다.
솔직히 이 황금삽은 또 꼭 필요할 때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쓰레기거든요.
황금삽이, 황금 사과랑 이런 게 레전드네 지금. 황금 사과 얻었고, 황금 레깅스도 얻었고.
얻었어요? 황금 레깅스 쓰레기인데.
그래? 근데 그거
내구도가 쓰레기잖아요.
그래요?
황금은 내구도가 쓰레기라고요.
그건 지금 찾는데 벌써 사놨나?
아니, 누가 때려야지 사라지지, 이 바보야.
그렇구나. 일단 이제 철골렘 좀 잡아봅시다.
하나
일단
광고 깨고 하러 가.
철골렘 잡으러 갑시다. 돌도끼 하나
아니, 당신 같은 초보들은 안 돼요.
하나 내 차례.
줄게요, 줄게요.
예. 두 개, 두 개.
4개다!
어?
4개 얻었어요.
그럼 두 개. 황금 사과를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있죠?
있어요. 왜요?
아까 거기서 황금 사과 얻었다고 말했잖아요.
황금사과 얻었어요?
네.
저 주세요. 제가 발견했으니까요.
아, 때릴까요?
네?
때릴까요?
아, 당신은 황금 레깅스랑 황금 사과도 얻었는데 저는 삽밖에 못 얻었어요. 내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금괴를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두 개요, 두 개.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먹고요.
금괴로 협의하시죠. 금괴로 협의하시죠. 뭐 황금 사과 드세요?
금괴인데요?
그 아까운 걸 드시고
항상 안 먹었. 연어다. 얘는 잡을 수 있어.
잠깐만요. 내가 캤던 광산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좋았어. 세 뭉치.
제가 깨줄 테니까 배분하시죠.
예. 곡괭이 하나 만들게요, 저는 일단.
돌곡 하나만 주세요.
아니, 저 돌곡 하나밖에 안 만들었어요, 저도.
아, 더 만드세요.
싫어요. 돌이 없어요.
야, 석궁 피잖아요.
돌이 없다고요. 돌 캐야 돼요, 지금.
깨워요.
캐고 있잖아요, 지금. 집을 만듭시다, 빨리 그냥. 오, 동굴이 이어졌어요. 동굴이 이어졌다고요.
운동불이요.
보고 오세요.
그 안에 철 있는 것 같은데?
철? 일단 여기 집을 만들고 갑시다. 아, 집을 만들고 가자니까요. 몬스터 나올 수도 있잖아요.
나오면 어때요?
나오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제가 다 먹을 수도 있잖아요, 님 거를. 이게 제 방. 이 세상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먹고, 나는 여기에 화로를 하나, 둘, 셋, 넷, 그다음에 여기에 상자를 놓고 여기에 상자를 놓지. 이제 이걸 캐면 되죠.
네?
오, 된다. 어?
왜?
레이드가 뭐야?
내가 아까 죽여서 그런가? 빨리 나와.
야,
나 죽었어!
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픈 거야 도대체?
아, 눈덩이 뭐냐,
하고 있어. 어?
눈덩이 던져, 눈덩이 던져! 눈덩이 던져, 눈덩이!
아, 기다려. 나 그냥 걔가 중요한 게 아니야. 파괴산 내 뒤에. 파괴산 내 뒤에 있어. 눈덩이 빨리 주워. 어, 여기 석궁, 석궁.
줘, 내가 아까 쓰던 거야.
아, 빨리 네가 어그로.